영상 시작에 앞서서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준 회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우명님 회원님 골드회원으로 가입해 주셨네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주도 부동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최근 뉴스에 보면 어, 이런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효리도 떠나고 제주살이 시들, 집은 경매로 쌓인다, 제주 집값 흔들. 자, 이런 뉴스가 어, 요즘 심심치 않게 뉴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제주 주거시설 경매가 전년 대비 두 배로 상승을 했고 작년 하반기부터는 그 건수도 급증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물론 최근 뉴스에 보면은 제주도에 대한 안 좋은 소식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뭐 물가도 비싸고 불친절하고 이런 뉴스들 뭐 많이 여러분들도 보셨을 건데요. 실제로 제주는 현재 어떤 모습이고 향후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수 이효리와 이상순 부부가 서울로 이사 계획을 밝혔다고 합니다. 원래는 서쪽 애월읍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가 주택 매각을 다 하고요. 그리고 동쪽 조천읍으로 이사를 갔었습니다. 어디로 이사를 갔는지 밝히지는 않았지만 동쪽으로 갔다가 결국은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효리 씨가 제주도에 정착을 하면서 그때부터 제주살이 열풍이 불기 시작해서 제주의 땅값, 주택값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효리 씨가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서울로 간다는 소식은 연예인 한 명이 다시 육지로 이사를 한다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주도 경매 건수 추이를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해서 그 건수가 이렇게 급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경매에 나오는 물건이 많다라는 의미이겠죠. 여기 보면 가수 이상순 씨가 최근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십일 년간 제주살이를 접게 된 이유로 우리의 고향 서울이겠죠. 예, 이쪽으로 들어가서 본업도 좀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아보자 이렇게 생각했다라고 언급했는데, 어떻게 보면 별 큰 의미가 없는 말인 것 같기도 하지만, 예, 실제로 제주에 살아보신 분들은 본업도 열심히 하고 라는 어, 이 부분, 이상순 씨의 본업은 가수입니다. 가수를 하기에 제주도의 여건은 사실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음악실, 뭐 연습실, 그 다음 녹음실 이런 것들이 제주도에는 제대로 되어 있을 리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본업을 하기 위해서 서울로 가서 다시 또 열심히 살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저도 지금 프로젝트 때문에 제주도에 한 일 년 정도 머물고 있는데 아, 여기 뭐 상당히 불편합니다. 자연 풍경, 뭐 풍광 이런 것들은 어, 좋지만 실제로 일을 하기에는 쉽지 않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해외여행을 가는 비중이 많이 늘어났죠. 그죠? 특히 엔저 현상으로 인해서 일본을 많이 가셨는데 그런 영향들도 분명히 영향을 미쳤을 거고요. 그리고 어, 서울 수도권에서는 어, 사실 비행기를 타고 가는 제주도도 좋지만 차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강원도 쪽 뭐 교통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 이런 쪽에 어, 방문도 많아졌기 때문에 제주도에 여행을 오는 빈도가 조금 많이 줄었습니다. 자, 이러한 여파 때문에 숙박시설 경매 물건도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또한 낙찰가율도 올해 평균 한 사십오 점 팔 퍼센트, 뭐 감정가의 절반도 못 미친다 이렇게 하는데, 낙찰가율도 실제 뭐 올해 평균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절반도 못 미친다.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또 맞지 않은 말입니다. 조금 이따 제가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주에서 농지나 농지가 포함된 단독주택은 농취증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걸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주도민이 아니고서는 농취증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농지법 자체가 개정이 되어서 강화된 측면도 있고요. 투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제주도 자체에서 외지인들에게는 농취증을 잘 내주지 않기 때문에 아마 농지나 농지가 포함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외지인들이 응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더더욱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저도 법원에 어, 입찰이 있어서 다녀왔었는데요. 제가 입찰했던 물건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뭐 폐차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입찰을 했던 물건이 바로 이 물건입니다. 제주시 도두 일동에 위치한 예, 아파트인데요. 구 층 아파트, 원룸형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가 되겠고요. 자, 앞에는 바다 조망을 할 수 있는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입찰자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았던 물건입니다. 자, 매각 기일이 바로 오늘이었죠. 예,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이었고요. 오늘 낙찰이 되었습니다. 일억 삼천에 낙찰이 되었는데 저는 이 금액에 낙찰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총 입찰하신 분의 입찰자 수가 무려 이십사 명이 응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낙찰가는 일억 삼천만 원, 감정가격이 일억 사천삼백이었습니다. 실제로 이곳이 매매 가격이 어, 이 정도 됩니다. 한 일억 사천 정도 이렇게 되는데 어, 거의 비슷하게 지금 감정가격이 잡혔죠. 이 금액의 구십 점 구일 퍼센트, 약 구십일 퍼센트에 낙찰이 된 겁니다. 자, 더욱 놀라운 것은 차 순위를 한번 보시면 일억 이천칠백이고요. 세 번째로 선내신 분이 일억 이천삼백입니다. 저도 뭐 한 명 포함되어 있지만은 솔직히 이렇게까지 구십일 퍼센트 정도의 낙찰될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원룸입니다. 원룸인데 아파트로 분류가 돼 있고 바닷가 앞에 있다라는 이유로 구십일 퍼센트에 낙찰이 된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좀 전에 보신 그런 뉴스 내용과는 조금 틀린 내용이죠. 네, 그래서 실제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치가 괜찮고 사람들이 관심 있는 물건들은 아파트의 경우에는 거의 낙찰가가 구십 퍼센트를 다 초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뉴스 내용만 가지고 판단을 하셨다가는 실제 입찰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시고요. 뭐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다 낙찰이 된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물건에 따라서 분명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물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가 현재 중국인들이 많이 제주도로 오고 마치 여기가 우리나라인지 중국인지 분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옆에서 중국말들이 많이 들립니다. 자, 그래서 뉴스에도 지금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구월 이일자에 나온 뉴스에 보시면 차이나타운 같은 제주, 간판 음식 직원도 중국인에게 맞춰야만 장사가 된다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실제로 연동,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누웨마루 거리 쪽으로 가보시면 한국 사람보다 중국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전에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뭐 사오십 대에 단체 관광객들, 버스를 타고 다니는 이런 관광객들이 많았다면 요즘 오는 중국인 관광객들은 조금 틀립니다. 개별적으로 여행을 오는 경우도 많고요. 크루즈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다 하더라도 예전에 단체 관광객의 느낌은 아닙니다. 자, 개성이 강한 엠지세대들, 젊은 층들이 제주도 여행을 참 많이 온다라고 실제로 어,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주도의 중국화가 가속되고 있다. 역대급 엔저 현상으로 가까운 일본 나라로, 일본으로 향하는 어, 한국인 관광객은 많아지고, 그 반면 제주도는 한국인이 오지 않고 중국인들이 많이 온다는 뉴스가 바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 뭐 바가지 해산물, 뭐 비계 삼겹살 논란이 많았죠. 예, 하지만 실제로 제주도에 있어 보면 예, 이런 식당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여기 시내에 오시면은 아직까지 저렴한 <laughs> 도민들이 가는 그런 음식점들도 상당히 많고요. 맛있는 식당도 많습니다. 자, 중요한 점은 제주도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이 작년 동기에서 약 칠백육십육 점 오 퍼센트가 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물론 뭐 코로나 때문에 어, 통계 자체가 약간 왜곡은 있긴 하겠지만 실제로 여기 살아보시면 중국인들 정말 많다라고 어, 느낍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에서 주로 쓰이는 전자결제 시스템 알리페이도 제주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아, 이곳이 정말 제주도인지 중국인지 저는 시내 나가보면 아, 헷갈릴 정도로 어, 중국인들이 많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뭐 돈을 쓰고 해주면 상당히 뭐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그 숫자나 의존도가 너무나 많아지다 보면은 나중에 가서 어떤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어, 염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부동산 부분은 어, 더욱더 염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제주도가 이렇게 중국인들이 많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비자가 없이 올 수 있는 곳이고 어, 베이징과 상하이 등 대도시에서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워낙 크기 때문에 내륙에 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보기 위해서 제주도를 또 많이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더더욱 많이 앞으로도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요즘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죠. 중국 관광객들 보면 담배도 많이 피시고 이 기초질서나 이런 부분들 잘 지키지 않는 모습 어, 자주자주 봅니다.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슈가 되어서 뭐 뉴스에 나오고 하는데, 자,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고, 그리고 뭐 범죄나 이런 것들도 어, 사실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뭐 내국인도 이런 문제가 있겠지만, 어, 반면 우리나라 법에 익숙하지 않은, 예, 중국인들이 자, 우리나라 실정법을 위배하는, 예, 그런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실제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너무 중국인들에게 의존하는 이런 형태로 가다 보니까 사실 염려가 되고요. 과거 일본인과 중국인 등 외국인만을 겨냥해 영업을 했던 명동상권이 국경이 닫혔던 코로나 때 완전히 무너졌죠. 그죠? 예. 제주도도 앞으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사실 살짝 염려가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금 자정 능력을 통해서 물가도 조금 잡고, 그리고 관광객들에게 바가지 씌우는 부분들도 어, 좀 줄이고, 정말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을 즐기면서 큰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제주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곳에 지금 어, 아파트 팔사 기준으로 분양가가 약 팔억에서 구억 사이 하는데요. 자, 제가 수도권 아파트 뭐 이렇게 비교를 해 봤을 때 사실 이곳 상당히 분양가가 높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어, 용적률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육지에서는 삼십 층 정도 지을 수 있는 아파트가 이곳에서는 반 정도밖에 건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십오 층 정도밖에 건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한 채당 가격이 어, 비쌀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금액으로 봤을 때 육지 사람들이 볼 때 또 제주도민들이 봤을 때 이 아파트의 분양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고, 그래서 현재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정말 많은 곳이 이 제주도입니다. 단기간 해소될 것 같지는 않고요.
앞으로 여러 가지 제도 보완이나 가격 조절, 자정에 관한 노력 등이 뒷받침이 되어야 제주도가 다시 어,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섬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 제가 있으면서 느낀 점들 뭐 여러 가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저는 일 때문에 자주 이곳에 옵니다. 앞으로도 또 이곳에 와야 되고요. 하기 때문에 이곳 제주도가 앞으로도 좀 더 잘 보존되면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어, 영상 만드는데 어, 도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